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목사님하고 주기도문을 같이 배워보려고 해요. 뭐라고요? 주기도문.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기도예요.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어린이들 되기를 목사님이 축복합니다. 다 준비됐나요? 반짝반짝 반짝반짝 작은 손, 반짝반짝 작은 손으로 우리 오늘 주기도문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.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. 한 번 더 해볼까요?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. 어렵나요? 다시 한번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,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처음부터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따라오세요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와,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. 우와, 역시 우리 성민교회 친구들은 짱짱짱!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대로 오늘 백 번 연습하고 코 주무세요. 알겠지요? 그럼 우리 주일날 다시 만나요. 안녕, 안녕, 친구들.